곰팡이 냄새, 쌓인 먼지, 그리고 어디선가 튀어나오는 벌레들. 이제 그만 참으세요. 전문 청소로 공간을 새롭게 바꿔드립니다. 벌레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 건강에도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습기 많은 욕실, 음식물 찌꺼기가 남은 싱크대, 틈새가 많은 베란다는 벌레의 천국이죠. 저희는 위생관리 전문가와 함께 전문 약제와 장비를 사용해 안전하고 강력한 벌레 퇴치 작업을 진행합니다. 1단계 서식지 파악. 벌레가 자주 출몰하는 경로와 장소를 정밀 분석합니다. 2단계 친환경 약품 사용. 인체에 해롭지 않지만 효과는 강력하게. 3단계 틈새 청소 및 밀폐 퇴치 후 재발 방지를 위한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같은 공간 다른 분위기. 전문 청소가 만든 변화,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쾌적한 집, 건강한 환경은 선택이 아닌 필수. 벌레 걱정 없는 우리 집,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 문의 1811-9193 홈페이지 청소천사를 검색해보세요. 예약 시 할인 이벤트 및 서비스 진행 중.